안녕하세요. TAT 이 급 실기 열세 번째 이번 시간에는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 예제입니다. 천삼백 번에 대손전자로 그대로 들어간 상태에서 수출 명세서에서 핵심은 환율이에요. 과세표준. 어, 만약에 수출을 하기 전에 수출을 하기 전에 원화로 환가를 해버리면 그 환가한 금액이 수출 신고 들어가는 과표가 되는데 아직 원화로 환가되지 않았거나 선적하고 나서 나중에 돈 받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공급한 날에 기준 환율 적용해. 그거 두 가지만 기억하고요. 우리가 수출인데 세금 계산서 없잖아요. 근데 십이 번의 영세 매출은 세금 계산서 있죠. 근데 십육 번의 수출은 세금 계산서 없으니까 수출 실적 명세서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게 부가세 신고서까지 연계되죠. 아주 심플해요. 사실 수출 실적 명세서는 그렇게 어렵게 나오는 파트는 아니고요. 그리고 우리가 대손세액을 지난 강의에서 볼 때는 메인 매출을 입력하고 넘긴다 이런 기능이 아닌데 이제 수출은 수출해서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수출이라는 메인 매출 전표를 입력하고 이제 연계되는 부분이 많고 그게 나중에 부가세 신고서까지 연결되겠죠. 왜냐면 메인 매출 전표 입력하면 다 만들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수출 입력하는 문제, 그리고 환율은 선-, 선적한 날의 기준 환율. 먼저 환가했을 때만 먼저 환가한 날에 환율이 그대로 과표가 된다. 예전에는 요 TAT 이 급 시험 중에 수출 관련된 문제가 꽤 어렵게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험 문제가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막 전표를 입력하고 신고서를 작성한 다음에 문제는 뒤에서 푼단 말이야. 문제는. 그러니까 요 입력하는 문제 자체의 난이도가 떨어졌어. 요 뒤에 평가 문제를 풀어야 돼서. 그래서 수출 문제가 오히려 더 쉬워져서 여러분 시험에는 조금 여러분에게 더 도-, 좋은 희소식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좀 쉬워진 부분이 많아요. 자, 그러면 이제 먼저 문제를 조금 볼까요? 수출 신고 필증입니다. 수출 신고 필증에서 중요한 건 첫 번째 찾을 게 뭐냐면 수출 신고 번호예요. 요게 나중에 수출 실적 명세서 만들 때 반드시 들어가야 되거든. 요거 신고 번호 여기 있고요. 여기에 막 신고일자 이런 건 필요 없어. 나는 얼마를 수출했느냐, 신고 가격을 보는 겁니다. 만불. 신고 가격 만불. 그리고 여기에 천이백이십오만 원이 걸려있는 건 보면 안 돼요. 왜냐하면 환율이 여러분에게 신고 날짜 아니고 계약일자 아니고 선적일자의 환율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한 날짜의 환율과 선, 선적한 날의 환율이 달라서 원화 금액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여기 수출 실적 신고 실증 요 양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신고번호 그리고 달러. 나머지는 사실은 필요 없어요. 총 신고 가격도 똑같죠. 만불. 총 신고 가격이 답인데 얘는 지금 중간에 어떤 그 운임이나 보험료 같은 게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 결제 금액은 동일하게 만 달러가 되네요. 자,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확인할 건 이 회사에게 제품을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수출했대요. 선적지 인도 주-, 기준이면 내가 수출하는 사람이고 선적을 하는 순간 나는 인도된 거니까 매출로 보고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외상 잡고 아, 근데 돈이 들어왔구나. 선적한 날 외화로 받았는데 오늘 들어왔대. 선적했는데 오늘 들어왔어. 그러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원화도 환산된 거니까 특별하게 문제 없네요. 선적일에 모든 게 끝났네. 돈도 들어왔어요. 선적일에 거래 자료를 입력하래요. 수출 입력하라는 얘기죠. 동시에 돈도 들어왔고요. 그리고 수출 실적 명세서를 만들고 부가세 신고서까지 반영하래요. 매입 매출 전표를 잘 입력하면 그 다음은 그냥 순서, 순차적으로 넘어가겠네요. 자, 매입 매출 전표를 열어주시고요. 선적한 날짜는 팔월 이십사일자입니다. 여기서 입력하는 유형 중에 하나가 완벽한 수출이, 아이고, 이거 목이 가렸네. 수출이죠. 이게 완벽한 수출 거래. 제품 수출한 거죠. 자, 수량 단가는 모르고요. 공급가액을 넣어야 되는데 이 공급가액은 어떻게 계산되냐면 총 신고가격 만, 만불에 선적일의 환율인 천삼백이십오 원을 곱해서 원화 금액으로 환산된 금액이 과표에 들어가. 과표가 곧 공급가액이죠. 그러면 천삼백이십오만 원 들어가겠죠. 상대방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전자세금은 뭐 당연히 없지. 넘어가고요. 자, 분개가요. 바로 돈이 들어왔대요. 외상인 경우가 많지만 돈이 들어왔어. 바로 들어왔어. 그러니까 먼저 환가한 건 아니야. 선적하자마자 들어왔으니까 환율에 대한 고민도 없고 먼저 환가한 것도 아니고 선적하기 전에 하루라도 먼저 환가하면 골치 아파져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차변에 보통예금으로 돈이 들어왔고요. 보통예금의 은행의 명칭은 외환은행이네요. 아, 금액은 천삼백이십오만 원. 그리고 보통예금의 거래처를 외환은행으로 수정 하나 해주시고 외환은행 외화 걸려있는 거네. 외환은행 외화. 외화 통장이 바로 원화로 환가됐나 보다. 그치? 자, 그래서 매출과 관련된 매입 매출 전표에서 수출 유형을 입력하면 두 번째 여기까지 넣었죠? 그러면 선적일자 거래자료 입력했으니까 이제 수출 실적 명세서 만들러 갑시다. 수출 실적 명세서. 이게 완벽한 직수출이잖아요. 자, 기간은 지금 팔월달 거래니까 칠월부터 구월까지. 지금 들어왔을 때 여기 지금 반영이 안 되죠. 반영이 안 되면 우측 상단에 기능도움 눌러가지고요. 매입 매출 전표 작성일자 이제 불러와야 되는데, 아, 얘가 불러오는 기능이 현재 그렇게 존재하지 않는구나. 타, 타 프로그램은 얘가 불러오거든요. 근데 얘는 불러오지 않으니까 직접 작성하시면 돼요. 어려운 게 없어. 자, 작성하는 방식. 먼저 수출 신고 번호를 입력하는데 그게 이거, 요거라고 그랬죠. 일일팔육삼 쭉 중간에 하이픈은 자동으로 걸리니까 숫자와 영문만 잘 기재해 주시면 돼요.
대문자 X 하고 엔터 치면 자동으로 분류됩니다. 자, 선적일자는 이십오 년도 공팔 이사였죠. 요거요. 공팔이사. 그리고 유에스 달러로 거래했어요. 여기서 통화 코드를 유에스디, 아이고, 유에스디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 한번 조회하고 싶다. 그럼 미국 이렇게 조회하시면 미국 달러 줘야 되죠. 유에스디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 우리가 지금 선적한 나라의 환율이 천삼백이십오 원인데 그날 기준으로 돈도 들어왔어. 환율에 대한 문제가 없어요. 환율은 천삼백이십오 원이고요. 수출한 전체 외화 금액은 만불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방금 전에 과세표준에 입력한 천삼백이십오만 원이 수출 실적 명세서에도 이렇게 동일하게 반영이 되게끔 작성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반영해 주는 거. 자, 그럼 여기까지 입력하고 두 번째, 얘를 통해서 만들어낼 이기 예정 수출 명세서 만들었으니까 부가세 신고서까지 반영하래요. 부가세 신고서까지 요 천삼백이십오만 원 반영하러 가겠습니다. 자, 요거 먼저 작성을 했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부가세 신고서를 칠월부터 구월까지 만약에 저장되는 자료가 있다 그러면은 아니요 하고 들어가시고요. 근데 아마 없을 거야. 지금 우리가 요 천삼백이라는 대손상사 안에서 칠월부터 구월까지 작성한 게 하나도 없고 유일하게 요거 하나 만들었죠. 얘요. 천삼백이십오만 원짜리. 여러분 수출을 하면 세금 계산서는 당연히 없죠. 근데 완벽한 영세율이잖아. 영세율 매출 중에 세금 계산서 발급이 아닌 것들은 전부 다 기타란에 들어오거든요. 그럼 기타란에 들어오는 게 대체적으로 뭐란 얘기인 거예요? 수출이란 얘기인 거죠. 천삼백이십오만 원. 여기다가 커서 놓으면 우측에 얘는 여기서 작성한 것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관련된 명세서도 같이 이제 보이긴 해. 이렇게 크로스로 확인도 가능하죠. 만약에 여러분 영세율 중에 세금계산서가 발행된 영세율 세금계산서는 십이 번의 영세죠. 그럼 어디로 갈까? 영세율 매출 중에 세금계산서가 발급된 십이 번의 매출은 요 자리에 붙겠지. 지금은 십육 번의 수출만 있었지만 십이 번의 영세 매출도 같이 존재할 수 있잖아. 그럼 그것도 같이 작성하는 문제가 동일하게 같은 문제로 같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작성하면 나중에 이 문제를 가지고 칠월부터 구월까지 부가세 신고서상에 육 번 란에 반영되어 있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이걸 내가 조회해서 천삼백이십오만 원을 평가 문제 답안지에다가 입력하는 게 그게 시험이야. 그러니까 이게 내가 입력해서 신고서에 해당되는 금액이 반영이 안 돼 있으면 조회했을 때 금액이 없으니까 다른 금액을 넣거나 잘못된 답안이 작성이 될 수 있겠죠.
지금부터 이제 평가 문제는 뒤에 부가세 신고서랑 결산까지 끝나고 나서 전체 문제를 풀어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평가 문제를 풀기 전에 실무 수행이 되어 있어야 평가 문제가 의미가 있으니까 지금은 평가 문제를 나중에 풀 거야. 대신 실무 수행을 잘해야 돼. 나는 지금 실무 수행 연습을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겠죠? 자, 수출 명세서 작성하는 문제였고요. 만약에 이 문제가 관련해서 십이 번의 영세까지 두 가지를 입력하는 문제였다면 수출 실적 명세서에는 얘만 만드는 거고요. 만약에 십이 번으로 매출을 입력하는 유형이었다면 그건 아무래도 이런 거겠지. 영세율 첨부 서류, 내국신용장에 의한. 그게 이제 앞부분에서 제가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는 예제 중에서 한번 했던 거죠. 십이 번의 영세 매출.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겠어요. 중첩해서 나올지 아니면 수출만 단일 문제로 출제할지 잘 모르겠지만 다양한 패턴으로 푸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계속 풀고 있는 이런 대부분의 문제들은 다 기출문제 유형들을 바로바로 연습으로 활용해서 하고 있으니까 시험에 문제에 나왔을 때 평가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자료 설명을 읽고 수행과제를 순서대로 활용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하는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